그 Laguna Cañapa라는 곳인데, 그러니까 카냐파 호수, 여기 플라밍고들이 정말 많거든. 근데 뭐 이 이상은 앞으로 가면 안 돼, 안 된다고 되어 있긴 한데, 어, 씨, 저 아재는 저 잘변이 들어갔네.
你跟我拍一张。
아, 아. 근데 플라밍고도 플라밍고인데 저 산이 되게 예쁘네.
它不怕人的。
진짜 건조하긴 건조하다.
我忘记拿我的 video 下来。哦，你要拍什么？没有，我是拍整个景。哎，来帮我拍一下。They'll be very small. It's okay. 看后面的美景。
이거 소금물이 아니라 민물인가 봐. 여기 막 생물들이 살 수 있는 거 보니까.
Okay.
아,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이제 제 정글모랑 선글라스랑 다 껴야겠다. 아, 에이, 날씨는 서늘한데 햇빛이 너무 세. 어, 플라밍고.
Do we have more flamingo next week? More.
한국에서 보기 힘든 생물이긴 한데 뭐 별로 막 엄청 뭐 펭귄처럼 엄청 좋아하고 막 그런 생물은 아니라 가지고 그냥 뭐 그저 그렇네. 그냥 뭐 플라밍고네 정도.